너 이거 해 하면 조금
말을 더 걸어봐. 말 좀 해봐라. 5시 반인가 6시인가. 네네, 일찍은 안 만났고 굳이 뭐 특별히 장 볼 것도 없었고 수박도 전날 사놨었고 해서.
분위기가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어, 좋았어요.
그리고 그런 자리가 만들어진 것 자체가 참 기적 같은
어, 나도 그 생각을 했어요.
이런 일은 없을 줄 알았는데 그분들이
없었지. 나는 쑥갓은 주한이 안 먹는 줄 알고 안 얹었더니 어머니가 예쁘게 해주셨네.
밥 먹고 나서
쑥갓을 먹는데?
몰라, 예쁘게 올려주셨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국물 어때요? 괜찮아요?
응. 익었나?
근데 이거 좀 빌려도 돼요?
어, 그래, 빌려가.
다음 주 일요일.
어?
토론이 뭔지 아나?
게임할래요.
평소에 토론이 뭐라고 해? 하는 거지?
회의.
회의가 토론이야? <laughs> 회의가 뭐야?
회의가 각자의 생각을 각자 생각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회의.
잘.
잘 뭐?
잘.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그냥 그 잘. 그러니까
잘. 아, 잘 나누는 거지?
회의라 하는 줄 알아, 회의. Hi 할 때 회의.
잘 나누는
그래, 우리 영화 보고 나서 잘 나눠보자. 알겠지?
네.
아.
근데 우리 집에 가서 씻어야 돼?
도윤이는?
도윤이 많이
나 집에 가서 씻어야 돼?
그게 뭔 말이야?
안 씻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안 씻고 싶어. 도윤아, 니 비 맞는데. 폭발해서 리셋이 되는 거야.
폭발하고 있어. 지금 폭발하고 있어.
아니, 그럼 할까 지금? 어. 아니, 지금은 화가 출동 안 했어.
근데 영화 보기 전부터 지금 화남이가 나오고 기쁨이가 나오고 난리다.
용처럼 막 불 막 나오는 거 아이가? <laughs> 화가 나가지고.
맞다, 맞다.
아, 건도야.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잘.
구름이 꽉 꼈는데요.
네가 한번 섞어볼래? 조리과 가고 싶으면 한번 섞어봐라.
은혜가 해봐라, 은혜가.
그래, 그래.
못 섞어. 아무 때나 섞으면 되지 뭐.
피자.
아니, 가만있어 봐. 넣으려고 물어본다, 이거. 추가하면 얼마 들어가는 거 2,000원
근데 가서도 군것질 할 수 있으니까 너무 배부르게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선수같이 뭐? 아. 묘소가 어딨노? 묘소를 찾아가야겠다.
비디오야, 비디오.
명인고등학교, 보령하나교회, 정금교회, 더봄 발달장애인 복지협회 여러분 환영합니다. 끝으로 안동 MBC 어린이합창단 여러분 환영합니다.
슬래시 보여줘. 어디 가서? 오, 멋진데? 줄 많이 섰어?
야, 하늘 좋다. 하늘 너무 예쁘네, 오늘도.
미세먼지.
별로 없는가? 있는가? 미세먼지가?
나 진짜 요즘 정말 드는 생각인데 내가 지금
이다. 멋진걸? 그쵸? 어디로 가야 되나?
뭔데요? 여기 아니가?
멋있다. 거긴가? 미술관이 저긴가? 곰돌이? 어디 건물로 들어가야 되는지도 모르겠네. 거기 카페야? 와, 잠자리가 벌써 이렇게 나오네? 자, B가 카페다, B가. 현위치 B 맞네. 일로 가는 게 맞네.
아보카도 샐러드 하나.
하고 옥수수 먹자.
떡볶이 먹을까요?
그래, 그러면 되겠다.
아, 떡볶이 먹자, 이렇게.
어.
떡볶이?
이게 오늘 추천이란 말이지?
어, 그런갑다.
아니면 이 전체가 오늘 추천인가?
어, 그런가?
한상 차림이야?
어, <laughs> 우리 그냥 앉을까요? <laughs>
2층이 좋아. 이쁘지? 자기 사진 좀 찍어라. 멋지다. 좋네. 좋네, 여기.
위에는 여기는 의자가 비슷하지 않나?
비슷해요.
뭐가 비슷하다고요?
내가 느끼기에는 비슷한데?
뭐가 비슷해?
의자가 비슷한데?
아니야, 그건 나. 여보, 자기가 앉은 쪽은 이랬는데 반대편이 나무였어요.
나 여기 앉았잖아. 아, 여기 이쪽이 나무였다고?
네네. 쿠션이 없고 나무였어요, 그냥 엉덩이가. 그래서 싫어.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러려고 해도 너무 쿠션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트레이를 제가 드릴게요.
밑에 포개 놀라.
이게 호텔 식빵이잖아.
호텔에서 나오는 식빵인가?
몰라. 호텔 식빵. 이거는 옥수수 떡볶이? 희한하네.
이거는 우리 그냥 먹어도 되겠죠?
음. 아, 그냥 먹어도 되겠다.
네네네네. 그냥 먹으면 돼요.
요건 자를까?
이거는 썰지 뭐.
쓸까요?
아, 맛있겠다.
<laughs> 경상도식으로 쓸어볼까요?
감사합니다.
썰이면 되지 뭐.
쓸어볼까요?
쓰리 먹자, 쓰리 먹자.
이것도 잘라보자. 이건 어떻게 잘라?
이 아, 떡볶이에 옥수수가 같이 들어가서.
이제 드셔보세요.
뭔 옥수수 어찌 뭐시기 저시기.
호텔에서 어떤 식빵을 주는지 먹어봐야 되겠네.
그러니까.
난 빵이 너무 궁금하다. 그래서 내가 책임지는 자리에 안 있고 싶은 모양이에요.
개생겼지요.
너 이거 해 하면 조금은 고민할 수 있지만 예, 해야죠 라고 얘기를 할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오너와 직원처럼 <laughs> 너 이거 해 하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정말 지치지 않고 저분이 결단해서 내 앞에서 해준 걸 난 평생 감사하며 살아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내가 지금 하고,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우리 같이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고 뭔가를 하는 것도 나는 지금 생각해도 이게 팀 사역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걸 이렇게 하면 돼. 신뢰가 있기 때문에 자기는 해오고 있고 살아가고 있단 말이지. 근데 그 방식이 틀렸어 라고 하는 것도 힘든 거야. 네가 지금 아이들을 대하는 접근 방식이 틀린 거야.
그래, 힘든 거 맞다.
그럼 내보고 어떻게 하란 말이야?
정말 힘든 거 맞다.
음,
맞아요.
내보고 나는 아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내보고 시켜놓고 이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것밖에 없는데.
맞아요, 그거.
근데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내가 그때 그 얘기했잖아.
힘든.
복잡해도 머리에 없는 왁구가 들어가고 있는 중이겠지?
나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내가 지금 계속 계속 물어서 보내주고 있거든요.
음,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끼리 오늘 막 이렇게 팀생활 했어.
무슨 얘기를 했어?
응, 했어. 그러면 내한테 다른 와꾸가 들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음,
그럼 이걸 우리 엄마한테 실어날라. <clears throat> 우리 엄마가 이제 좀 열렸어. 말이 통해요, 요즘. 전화를 안 해요, 엄마가.
음,
불안에 의한 전화를 지금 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좀 열렸잖아요. 이걸 또 우리 남편한테 실어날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 애들한테 실어날라요.
맞아.
그러니까 오늘 혁주가 아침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 맘대로 안 되면 지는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대. 그 말을 자꾸 해. 지 맘대로 안 되면, 지 맘대로 안 되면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대요.
내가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
어, 어, 어.
그 얘기를 했는데 나도 갑자기 그 질문을 하는데 나는 뭐 하려고 태어났지? 갑자기 <laughs> 원초적인 질문이 막 머리를 두드리더라고요, 갑자기.
아트, 해보자. 곰돌이. 응? 뒤로 가야 돼.
곰돌이 옥수 귀엽네. 음. 멋있다. <laughs> 말 좀 해봐라.
아티스트가 저의 엄마인 것 같은데, 그런데 왜 저를.
아크릴.
머리만 가지고 난 사람이 되고 싶은데 사람이 하니까 좀 느낌이 다르긴 다르다.